아, 오늘 같이 나누실 말씀은요, 신약성경 히브리서 십삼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입니다. 제목은 우리에게 주신 두 가지 예배. 네. 야, 우리 뭐 예배를 뭐 두 가지씩이나 한 가지 예배도 지금 이거 제대로 감당하기 힘든데 무슨 예배를 두 가지씩이나 주셨나 같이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신약성경 히브리서 십삼 장 십오 절 십육 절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아멘. 이 본문 말씀에 보면요, 우리가 쉽게 눈에 탁 들어오는 단어가 있죠. 제사라는 단어예요. 제사라는 단어가 십오 절에도 나오고 십육 절에도 나옵니다. 그런데 이게 똑같은 이 헬라어 원어로 똑같은 뒤시아, 이 제사드리다. 그 구약에서는 어 뭐 번제하는 제사를 드리다라는 말하고 똑같은 말이에요. 앞에서 어떤 제사를 얘기하냐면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그랬어요. 십육 절에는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그랬습니다. 이 같은 제사. 앞에서는 찬송의 제사. 이 같은 제사를 앞에서 뭐라고 설명을 했냐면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이거는 우리가 생각하는 제사의 개념하고는 조금 다르죠. 이거는 우리를 뭐라, 우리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구제, 선을 행하고 서로 나누어 주고 뭐 교제하는 거, 이거라고 생각을 하죠. 구제와 교제, 뭐 이렇게 나눔, 이런 것들을 여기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그랬어요. 만약에 이것이 구제나 또는 교제나 섬김이다 그랬다면 여기서 이 같은 구제를 또는 이 같은 섬김을 또는 이 같은 나눔을 기뻐하시느니라 그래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게 제사라고 얘기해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 제사도 아침에 같이 예배 드리고 또 교제를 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 예배 형식에도 딱 맞는 것 같아요. 우리가 예배했으니까 이제 교제하고 나누고 하는 그런 일들 하는 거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요, 우리가 이렇게 앉아서 찬송하고 예배하는 것만 제사가 아니라 그 다음에 우리 삶 속에서 선을 행하고 서로 나누고 사랑하고 섬기는 그것까지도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것도 제사래요.
그것도 제사. 그래서 두 가지 제사를 좀 정리를 해봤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 찬송의 제사. 이 같은 제사는 나눔과 섬김, 또 사랑, 구제, 그런 제사를 어, 이 같은 제사라 그랬죠. 앞에서 찬송의 제사는 누구에게 드리나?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찬송의 제사는 하나님께. 그리고 이후 그 다음에 이 같은 제사는 섬김과 나눔과 선을 행하는 것은 누구에게? 우리의 이웃에게, 공동체에게. 무엇이 그 제사의 열, 그, 어, 열매가 되나? 제사를 드릴 때 입술의 열매로 하나님께 찬송의 제사를 드리고, 또 이웃과의 관계에서는 우리 삶의 열매를 함께 나누는 거예요. 그런데 이 제사가 서로 다르고 분리된 것처럼 보이지만 그 중심 안에 있는 그 사랑은 똑같아요. 뭐냐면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그리고 이웃에게 드리는 그 제사는, 아니, 이웃과의 관계에서 드리는 그 제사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러니까 똑같이 그 제사가 무엇으로 진행되나 예수님의 사랑으로 그 제사가 진행이 되는 거죠. 우리는 가끔 교회가 그 예배 잘 드려야지, 예배 잘 드려야지 맞는 말인데 그것만 생각해요. 그것만 제사라고, 그것만 예배라고 생각해요. 실제로 우리의 예배가 또 시작되는 시점이 있는데 뭐냐면 예배를 마치고 집에 돌아가는 시점에 새로운 예배가 시작되는 거예요. 새로운 예배가. 그 예배는 어떤 예배예요? 선을 행하고 함께 나누고 우리 이웃의 아픔을 외면하지 않고 그들을 섬기고 사랑할 수 있는 그 삶의 현장에서 드리는 예배. 이것이 똑같이 예배, 제사라는 말을 사용했기 때문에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건 뭐예요? 그 비중이 어느 것은 귀하고 어느 것은 조금 덜해도 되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이게 함께 가야 된다는 거예요. 가끔 교회가 막 구제하고 뭐 선교하고 하는 일에 막 이렇게 에, 에, 일을 하게 되면, 아니 그거 우리가 꼭 해야 됩니까? 아, 그런 분들이 있어요. 아, 우리 이거 예배 잘 드리면 되지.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예배는 주일 예배, 그래서 어떤 데는 뭐 대예배 그렇게 하잖아요. 예배가 얼마나 큰지는 모르겠지만 주일 대예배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진짜로 그게 진짜로 하나님도 그렇게 생각하시나? 하나님도 거기에 동의하시나? 우리가 다 만들어 놓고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만들어 놨으니까 하나님 여기 들어오세요. 그게 맞는 건가요? 아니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예배하고 기뻐하시는 방법으로 예배하는 게 마땅한 거죠. 그런데 우리는 우리가 생각한 대로 이건 대예배고 이거는 소예배고 아, 이거 어, 비중을 두고 우리는 예배하는데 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 맞는 말인데 그 예배가 하나님께만 드리는 예배, 거기서 제한된다면 그건 틀린 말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내가 이웃과 함께하는 예배가 또 있다는 거예요. 거기에는 찬송이 없을 수도 있어요. 거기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없을 수도 있어요. 설교가 없을 수도 있고 기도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게 예배래요. 왜냐하면 그 안에서 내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 안에 함께할 때 그것이 예배의 자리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어떤 자세로 임하느냐에 따라서 그 삶의 현장이 예배의 자리가 될 수 있는가 하면 진짜로 세상에서 말하는 그 경쟁사회, 치열한 경쟁사회의 자리가 될 수도 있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 교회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이웃을 섬기는 이 귀한 일들을 함께 섬기며 나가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아니 그냥 하나님한테만 예배 드리면 되지 그렇게 생각하세요? 우리는 이 두 가지 예배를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이 두 가지 예배를 감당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세요. 최선을 다하세요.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이웃과 함께하는 그 예배를 여러분 소홀히 여기지 마세요. 근데 그 이웃과 함께하는 예배는 앞서 말씀드렸지만 다행인 게 뭐냐면 거기에 말씀이 없고 기도가 없고 찬송이 없어서 다행인 거죠. 만약에 그게 있어야 된다면 어, 그 안에 일어나는 그 분노와 <laughs> 좌절 이런 걸 어떻게 다 견뎌내겠어요. 그게 없으니까 내가 나만 잘 참아내면 되잖아요. 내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이 사람들을 섬기리라 작정하고 그 자리에 나가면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그 예배를 어떻게 하시나 기뻐하시는, 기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사업장이 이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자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냥 막 돈이 쌓이고 막 이렇게 하면 좋겠죠. 그것도 좋겠죠. 그런데 반쪽이에요. 그건 반쪽. 나머지 반쪽은 뭔가, 그 나머지 반쪽은 내가 그들을 진짜로 사랑하고 섬기고 함께하고 또 동행하는 그런 자리에 있어야 그게 온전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하나 되는 예배의 자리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한 주간 또 지나시면서 우리 아이들을 보면 성장하는 걸 알게 되지만 그 삶의 현장이 또 얼마나 치열하고 그렇게 복잡하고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까? 그런데 그 속에서 만약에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없다면 어떻게 됐을까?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없다면 내가 이 자리를 계속 지켜낼 수 있었을까? 어, 깜짝깜짝 놀라는 거죠. 하나님이 그래도 그래도 나를 붙잡으셔서 내 삶 속에서 정말로 내가 아, 예, 포기하고 싶을 때, 어, 세상 말로 한번 들이받고 싶을 때, 아, 그런 때를 참고 견뎌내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 삶에서의 예배는요, 막 이렇게 겉으로 드러나진 않아요. 내가 뭐 찬송하고 기도하고 뭐 이렇게 하지 않아요. 그런데 내 안에 계신 그 성령님이 그 예배를 주관해 나가고 계시는 거예요. 나를 통해서. 어떤 사람들을 만나게 하시고 어떤 상황 속에 있게 하시고, 그래서 그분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분이. 내 생각이나 내 경험으로 이야기하지 않고 그분이 말씀하게 하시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온전한 예배가 내 삶을 통해 드려지게 되는 겁니다. 시편 오십일 편 십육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 제사가 있대요. 오십일 장 십육 절에 보니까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그랬어요. 아니, 어떤 때는 예배 드리라고 해놓고 제사 드리라고 해놓고, 아니 기뻐하시지 않는 제사가 있대요. 십칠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그랬어요. 이 예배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데요. 어떤 예배를 기뻐하시냐면 우리의 중심, 마음을 가지고 드리는 예배, 그걸 기뻐하세요. 그런데 기뻐하시지 않는 제사는 우리의 마음을 함께 드리지 않는 것. 상한 심령이라 그랬잖아요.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아픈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갔을 때 얼마나 간절히 하나님을 부르겠어요. 우리가 평안하고 일이 잘 되고 그렇게 됐을 때는 하나님을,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조금 덜 부르는 것 같아요. 근데 뭐 이렇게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을 때는 하나님을 더, 더 가까이, 더 간절히 하나님을 부르는 것 같아요. 그게 사람인 거죠. 아, 너는 왜 이렇게 마음이 이렇게 변하냐? 예, 이렇게, 어, 어떻게 하나님 앞에 맨날 진심을 안 드릴 수 있냐? 아, 그건 모르겠어요. 그건 연약한 육체를 입고 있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부분들이죠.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중요한 것은 예배할 때마다 오늘 내 마음을 함께 드리는 예배가 되게 하리라. 이걸 늘 마음에 이렇게 다스려야 돼요. 내 자신을. 오늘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내 마음을, 진심을 드리리라. 그런데 감, 이 희한한 건 뭐냐면요, 우리가 마음을 드리는 거하고 내 삶을 드리는 거하고 그렇지 않은 거하고 분명히 차이가 납니다.
예배 드려도 차이가 나고 뭐 봉사를 하고 헌신을 해도 차이가 나요. 그런데 마음을 드리는 일은 달라요. 뭔가 달라요. 달라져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가지고 마음을 통해 우리의 중심을 통해 일하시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십구 절에 보니까 그때 주께서 의로운 제사와 번제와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시리니 그때 그들이 수소를 주의 제단에 드리리이다 그랬어요. 우리의 마음이 준비되고 상한 심령을 드릴 준비가 될 때 그 제물을 하나님께 드리면 그것을 기뻐하시는 거죠. 그것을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왕이면 하나님께 이 주일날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시간을 드리고 정성을 드리고 예물을 드리는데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우리가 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죠. 그것은 뭔가 하면 우리가 준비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오늘 정말 너무 죄송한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게 시간이 늦어버린 거죠. 깜빡 그냥 시간을 어, 이 정도 하면 됐겠다 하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데 아, 시간이 지나버린 거예요. 야, 이게, 이게, 아, 나이 탓인가요? <laughs> 얼마 나이도 먹지도 않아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막 그때부터 마음이 어떻게 되냐면 막 콩닥콩닥 하는 거죠. 콩닥콩닥. 야, 이거 어떻게 하나, 이거 어떻게 하나. 좀 이렇게 준비를 잘 이렇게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저는 찬양하면서 그래서 마음이 좀 수그러들었어요. 마음이 좀 정리가 됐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하나님께 그래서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 하나님을 예배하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어떤 예배가 드려지고 있나, 이것은 분명하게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배와 쉽게 말하면 교회에서 하는 사역들, 일 있잖아요. 예배와 그 일이 분리될 수 없어요. 따로따로 떨어진 게 아닙니다. 우리는 왜냐하면 예배하는 사람들이니까 교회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내 삶의 현장에 나가서는 그 이웃과의 관계에서 그 사람들은 모르지만 나는 예배자로 서는 거예요. 나는 그때 예수님의 사랑으로 그들을 예배자로 보고 예배자로 우리가 그 자리에 서게 되는 거죠. 여러분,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예배자를 통해서 하늘의 복과 은혜를 주시는 우리를 그 통로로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우리 때문에 덕보고 사는 사람들이 누군가? 예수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알면 좋을 텐데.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으로 섬기고 우리가 그 자리에서도 예배자로, 섬김의 사람으로, 사랑의 사람으로 세워질 때 그 사람들이 언젠가는 알게 되는 거예요.
언젠가는 알게 돼요. 이게 시대가 변하다 보니까 이게 전도하는 방법이 점점 어, 넓어지는 것 같은데 더 힘들어져요. 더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제가 대학교 다닐 때만 해도 저희 어, 우리 씨씨씨 아시죠? 사영리 가지고 다니면서 막 전도하고 그러면 진짜로 막 그, 어, 이렇게 학교 뭐 이렇게 정원에 앉아 있다가 예수 믿고 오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사영리 이렇게 읽어주면 막 펑펑 울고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제가 여기 멕시코 처음 왔을 때 토요일마다 저 센트로 어, 과달라하라 성당 뒤에 그 광장 있잖아요. 거기 가서 청년들하고 말이 안 되니까 계속 전도를 했거든요. 이 사람들도 뭐 읽는 거, 또 이야기 듣는 거 좋아하니까 그 처음에는 관심을 가지는구나 생각을 했어요. 아니에요. 그냥 원래 그 사람들은 책 읽고 이렇게 누가 읽어주고 하는 거, 말하는 걸 좋아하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많이 있지만 관심을 가지고 있지만 열매들이 없었어요. 아, 뭐 거기서 내가 예수 믿고 교회 갈게요. 뭐 물론 그런 걸 우리가 기대, 기대하고 나갔지만 그렇게 많은 사람이 모르겠어요. 그 주, 뒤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그 전하는 그 삶의 현장에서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세워졌어요. 그들의 믿음이 <laughs> 세워진 게 아니에요. 그런 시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러면 전도하지 말아야 되나? 저 사람의 문이 닫혀 있으니까 전도하지 말아야 되나? 아니죠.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내가 계속 예수님의 사랑을 보여주고 그 빛을 전하는 거죠. 그래서 지난주에 우리 말씀 가운데 주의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그런 말씀 같이 나눴었잖아요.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우리의 삶 속에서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계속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나를 통해서 나를 보는 게 아니라 내 안에 계신 그 예수님을 보게 되는 거죠. 그러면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증거될 때 그 자리는 어떻게 돼요? 그 자리가 바로 기쁨의 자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제사의 자리가 되게 되는 겁니다. 여전히 여전히 변함없이 우리를 통해서 이 하나님을 향한 예배와 이웃과 함께하는 그 공동체의 예배, 삶의 예배가 우리는 계속해서 드려져야 돼요. 열매가 차이가 있을 수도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열매를 놓치지 않고 그 갈망을 계속해서 삶의 현장에서 비춰줘야 됩니다. 우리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비춰내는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여기 안에서는 뭐 우리가 뭐 다 예수님 알고 그러니까 이거 뭐 그렇게 굳이 뭐 비춰내려고 <laughs> 안 해도 되는데 삶의 현장에서는 그 비춰내려고 계속 고생하고 애써야 돼요.
잠언서 십오 장 팔 절에 보니까요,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악인의 제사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정직한 자의 기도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여기 이 번역을 현대어 성경에 보니까 좀 이렇게 풀어서 설명을 했어요. 여기서 악인이 누굴까 보니까 못된 짓 일삼으며 남을 짓누르고 착취만 하려 드는 것들이 제 아무리 정성 들여 제사를 올려도 여호와께서 신물나도록 역겨워하시어 눈길을 돌리신다. 올곧게 살아가는 이가 드리는 그 기도, 그분은 한량없이 흐뭇해하신다. 현대어 성경에 보니까 이 악한 사람의 제사를 이렇게 표현했더라고요. 남을 아프게 하고 못된 짓을 일삼고 남을 착취하고 억누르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은 제 아무리 정성을 들여 제사를 올려도 하나님 안 받으신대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왔을 때 예배가 시작되는 게 아니라 이미 우리 삶 속에서 드리는 예배를 외면하지 않으신 거예요. 그걸 보시는 거예요. 그게 이제 교회에 와서 예배의 연장선이 되고 예배에서 다시 삶에 돌아가는데 그 삶에서 다시 예배의 연장선이 되는 거죠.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는 예배를 어떻게 해요? 계속 드리는 사람들이에요. 교회에서 장소가 바뀌는 거죠. 교회에서 예배하고 가정에서 예배하고 우리 삶 속에서 예배하고 일터에서 예배하고 우리는 그 예배의 자리가 계속 순환되는 사람들. 그래서 우리를 뭐라 그래요? 예배자다 그러잖아요. 이게 얼마나 감사한 말인가 모르겠어요. 예배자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찬송 받으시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어내시고자 하는 일이 무엇인지 우리는 너무나도 명확한 거예요. 그 이웃과의 제사를 외면하지 않고 그 이웃과의 예배에 성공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보니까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려라. 순서가 있다는 거예요. 순서가. 뭔가 순서가 뭔가 먼저 형제와 평화, 화평하는 것이 먼저 우선순위고 그 다음이 제사다. 그 다음이 제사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형제와 연합하고 또 형제와 사랑하고 형제와 함께 평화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예배의 그 시작이 되는 건지 우리가 알게 되는 거죠. 만약에 이게 분리된 거라면 이웃과의 관계, 하나님과 예배하는 것이 이게 분리된 거라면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셨겠어요? 야, 뭐 예배, 예배는 예배고 형제와의 관계는 관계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그 예배하기 전에 형제와 불화한 것이 생각나야 먼저 가래요. 먼저. 구약에서는 어떻게 했냐면요, 그냥 화목제를 드리면 됐어요. 화목제를 내가 제물을 준비해가지고 화목제를 드리고 제사장과 함께 그 제물을 나눠 먹으면 그것으로 끝이에요. 그런데 그 화목제를 넘어 이웃과 함께하는, 배상하고 또 그 이웃에게 내가 잘못한 것들을 회개하는 그 일들이 따로 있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성경은 그 두 가지를 분리시켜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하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는 귀하고, 그러면 여기에서 예배는 귀하지 않고 형제와 화합하는 게 더 중요하냐? 이 더, 더 중요하다는 말이 아니라 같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느 것 하나의 예배를 포기하지 마라. 어느 것 하나의 예배를 실패하지 마라 그런 거죠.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이웃과의 관계에서 섬김과 나눔과 구제를 실천하는 이 두 가지 일을 병행하는 것이, 이거는 뭐냐면 특별한 일이 아니라 마땅한 일이에요. 마땅한 일. 마땅한 일. 그런데 이거 균형이 잘 안 맞는 그런 교회들이 있으니까 아우 왜 그럴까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이게, 이게 정상적인 거예요. 정상적인 거. 우리는 이 두 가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는 그런 귀한 그런 예배자, 그런 사랑의 통로, 섬김의 통로, 축복의 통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웃과의 예배에서 가장 큰 어, 예물은 뭘까요? 제물은 뭘까요? 그들이 주께로 돌아오게 되는 거. 주께로 돌아오게 되는 거. 그거보다 더 귀한 선물이, 그 예물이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그 영혼을 위해서 그 영혼 한 영혼 구하려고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로 나가고 있는 거죠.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서 어떤 일이 어떻게, 아, 또 우리의 그 예배의 자리를 어떻게 흐트러 갈지 악한 것들이 아무도 모르죠. 그러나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철저하게 준비하고 온전하게 하나님께 우리의 삶이 예배로 드려지는 그런 귀한 예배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예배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다시 삶의 현장에서 또 다른 예배가 시작된다고 하니까 부담스럽나요? 아, 여기에서 <laughs> 예배 드린대지 뭘 또 가서 예배를 드려. 근데 그게 우리의 삶의 현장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이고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도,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도 실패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드리는 예배도 놓치지 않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